21번입니다. 21번에서 보시면요. 4는 A에서부터 8까지 범위라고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2차 함수라고 되어 있는데, 잠시만. 2차 함수의 꼭지점 이야기하고 있는 게 아니지, 이거. 오, 야, 신이시여. 이거 말이 안 되는데? 그냥 위에 있는 점을 해야 되는군요. 이거 좀 그렇다. 하여튼, 거기 위에 있는 점에서부터요. 직선 y는 2x-14a에서부터 거리가 최소가 되는 순간을 구하래. 그럼 이제 무슨 이야기하면요. 아마 만나지는 않을 거예요. 만나면 이제 말이 안 되는 상황이 될 거거든요. 오케이. 만나면 해봤자 그 값이 거리가 0이잖아. 의미가 없을 거야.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만 생각을 해보세요. 자, 여기 있고요. 요 직선이 아마 이렇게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을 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 가장 짧은 거 구해야 돼. 맞지? 최소값 구해야 되잖아. 그러면 나 뭐 해야 돼? 평행선 그어서 여기하고 여기 사이에 거리 구해야 되는 이야기를 해야 될 거 아니야. 여기가 지금 내가 구하고 싶은 MA야. 맞니? 자, 믿음. 여기 뭐, X좌표 모아야 돼. 원래 뭘 해야 되지? 원래는 이렇게 두고 요거랑 요거랑 갖다 두고 판별식 0이 돼서 계산해서 식을 정리하셔야 되는 게 맞거든요? 맞지? 자, 근데 우리는 이걸 하지 말고 뭘 하자고 했죠? 맞지? 2가 나와야 돼. 맞지? X에다 뭐 넣었을 때 얘가 날아갈 것 같냐? 여기 맞지? A 플러스 1이죠. 좌표는 만들어져야 돼. 여기 미분하는 거예요. 요건 하나를 썼으면 좋겠다고 했었던 것 같아요.
아, 그 뜻이요.
미분해서 거기다가, 이게 뭐냐면요. 저희가 미분한 식이라고 말하는 게 있는데, 수투에서 배우거든요. 미분해서 계산하시면은 그게 기울기가 나와. 요거의 값이 2가 나오는 x 값이 여기 요 점에서의 기울기가 2가 되는 직선이라고 일명 말하는 게 있어요. 오케이? 그래서 대충 그런 게 있다고 생각해. 일단은 나중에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. 그래서 아니면은 이렇게 두시면 돼요. 얘를 0, 저기다가 솔직히 몰라도 이렇게 하는 게 맞아. 얘로 해야 돼. 원래는 이렇게 두고요. 맞지, 선영이? 그래서 넘겨요. x제곱에 마이너스 2에 a 플러스 1에 이렇게 나오고 마이너스 31 마이너스 p는 0 이렇게 나와서 얘가 해봤자 요거의 좌표야. 왜 완전 제곱을 시켜야 되는 거니까. 맞지? 그래서 a 플러스를 쉽게 이야기할 수 있고 해봤자 상관없어요. 미분 몰라도 이걸로 하면 나와요. 그냥 간단하게. 하고 이제 이게 판별식 d가 0이다 했을 거예요. A 플러스 1의 제곱은 야, 근데 p가 좀 더럽게 나온다. 31에 플러스 p인데 얘가 0이 되실 거라서 p 값이라는 게 마이너스 31에 마이너스 a 플러스 1에 뭐 제곱 이렇게 식으로 정리가 될 거예요. 여기까지 되시겠죠? 그래서 얘가 요 직선을 이제 이렇게 적을 수 있죠. y는. 저 직선에 요거를 이렇게 넣으면 이제 직선이 만들어지게 될 거야. 여기까지는 되시겠지? 자, 그렇게 되면 직선을 만들 건데, 솔직히 약간 그런 건 있어요. 내가 식을 어떻게 계산한 거에 따라서 약간 달라지긴 할 건데, 문제는 해봤자 MA만 구하면 되는 거잖아. 맞죠? 그래서 해봤자 저였으면 저는 이렇게 풀었거든요. 여기다가 그냥 간단하게 아무 점이나 잡으면 되는 거니까 여기다가 a 플러스 1이라 넣고요. 그 다음에 요거 여기다 그냥 때려 넣어서 식을 만들어도 상관없고요. 아니면 지금 내가 이렇게 식을 세웠으면 y는 2x의 마이너스 31에 마이너스 a 플러스 1에 제곱 이렇게 해서 0 넣어서 여기 값을 y 값을 잡아주셔도 상관은 없어요. 편하신 대로 하셔도 상관없거든요. 여기까지는 되시겠죠? 오케이? 네, 그렇게 잡았다 치고요. 여기 있는 식이 y는 2x 마이너스 14a. 그래서 이제 거리 d를 구해야 돼요. MA라고 할 겁니다. 근데 뭘로 구하는 게 인생 편할까? 저 식이 있잖아. 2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14a는 0이란 거랑 점을 뭘로 둘까? 요걸로 둘게요. 요걸로 한번 더 볼게. 0, 마이너스 31 마이너스 a 플러스 1. 이렇게 점을 잡고요. 직선과 이 점 사이의 거리 구할 거예요. 우리가 생각해봐. 얘네 두 개가 평행선이면요, 아무 점이나 잡아도 상관없어. 그럼 난 계산 편하게 하고 싶어서 여기를 0으로 잡는 게, x좌표 하나 0으로 잡는 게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그 점 사이 거리가 다 똑같은 소리가 될 거니까 이제 거리 d를 계산하시면요. 와, 이 계산 길죠? 루트 5분의 0, 0 때리게 날아갈 거고요. 플러스 31에 플러스 a 플러스 1의 제곱에 마이너스 14a. 이렇게 정리해야 되는 형태가 될 거예요. 근데 이 값이 최대값을 가지게 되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. 여기까지 되시겠지? 그러면 생각을 해봐. 요거 루트 5분의 1은 꺼내야 돼요. 얘는 필요 없는 거니까 치워놓고 이야기할 건데, 여기 잘 봐. 여기가 a제곱에 마이너스 12a에 플러스 1 그러면 32. 이렇게 정리가 된다 생각을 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 요 아이가 안에를 완전 제곱해서 2차 함수 정리하셔야 돼요. 얘는 이렇게 만들어지게 될 거고요. 36 더 했으니까 마이너스 4 세팅이 나올 거야. 그럼 잘 봐. 여기가 4, 8로 인수분해가 되는 상황이거든. 얘가 지금 이런 상황이야. 4, 8 세팅. 그래서 문제에서 보시면 A가 4, 8이 나와 있는 거야. 이렇게 4, 8로 나와 있고요. 거기서 지금 이 2차 함수의 값은 이렇게 돼서 지금 원래 이렇게 된 형태가 만들어지는 게 맞는데 절대값이 붙었잖아. 그러면 그 함수는 위로 올라가죠. 맞지? 그러니까 언제 해봤자 6일 때가 최대값을 만들어지겠구나 생각하는 게 맞을 것 같네요. 그래서 최대값을 가지는 A는 6이고요. 그때 최대값이란 거는 여기다가 6 나왔을 때 제가 루트 5 해봤자 얘는 날아갈 거니까 여기 4만 생각하시면 되는 것 같아. 그래서 그 두 개 더해서 6 더하기 5분의 4 루트 5 이렇게 나온다 생각하시면 되겠네요. 이거 모의고사 기출 문제예요.